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말 뉴스 비지엠원입니다. 에스티엑스중공업 인수전이 시작됐습니다. 현재까지 한국조선해양 등 국내 기업 네 곳 정도가 인수의향서를 제출한 것으로 파악됐는데 해외 기업들은 아직 인수의향서를 제출하지 않아 사실상 국내 기업들의 인수전으로 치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배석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에스티엑스 중공업의 최대 주주인 피티제이오 유한회사가 지난달부터 지분 매각을 본격 추진하면서 기업들이 잇따라 인수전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매각 주관사인 삼정 케이피엠지에 인수 의향서를 제출한 기업은 한국조선해양을 비롯해 국내 기업 네 곳 안팎인 것으로 추려진 상태입니다. 한국조선해양은 지난주 수요일 인수 의향서를 제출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늘어나고 있는 선박용 엔진 수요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다고 판단해 예비 입찰에 참여하게 됐고, 현대중공업이 보유한 엔진 기술을 접목시켜 중소형 엔진까지 스펙트럼을 다양화해 그룹 내 조선 사업과의 시너지를 통해 경쟁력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앞서 에이치에스디 엔진도 인수전에 뛰어들었다는 소식이 전해지긴 했지만 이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중국과 일본 기업들도 관심을 보이곤 있지만 초기 검토 중인 상황으로 아직까지 매수 의향서는 제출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내부 사정에 정통한 투자업계 관계자는 해외 기업들도 관심을 갖는 기업이 있기는 하지만 인수 분위기는 강하지 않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인수기업 윤곽은 다음 주면 마무리될 것 같다면서 실사도 다음 주부터 시작해 육에서 팔 주가 걸릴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해외 기업이 뛰어들지 않게 되면 이번 인수전은 사실상 국내전으로 치러질 가능성이 큽니다. 인수 의향서를 제출한 기업들은 실사 기간 동안 영업, 기술, 재무, 법률, 인사사항 등을 확인할 예정입니다. 이십일 일 기준으로 에스티엑스 중공업의 시가총액은 천칠백사십일억 원 수준, 지분 인수에 필요한 금액은 약 천억 원 수준을 상회할 것이란 분석이 많습니다. 경영권 프리미엄 때문입니다. 매각이 추진되는 에스티엑스 중공업의 지분은 약 사십팔 퍼센트. 이번 인수는 피티제이호 유한회사가 보유한 전량 지분 매수로 이어질 예정이어서 인수하는 회사가 에스티엑스 중공업의 최대 주주로 등극하게 됩니다. 모든 절차가 끝나면 인수는 내년 삼월쯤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팍스경제TV 배석원입니다.
탄소 중립, 즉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이자. 우리 정부와 국민 모두가 노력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에스오일을 비롯한 정유업계는 오히려 온실가스 배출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찌된 일일까요? 박나영 기자가 심층 보도합니다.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발생량을 제로로 만들겠다. 우리 정부가 선언한 내용입니다. 정부는 연일 탄소 중립을 외치고 있고 심지어 초등학교에서도 학생들에게 탄소 중립에 대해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만큼 환경 문제에 대한 심각성이 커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 가운데 대다수의 정유업계는 매년 온실가스 배출량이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국가 온실가스 종합관리 시스템이 조사한 국내 정유업계 네 곳의 최근 오 년간의 온실가스 배출량 추이를 파악한 결과 에스오일의 배출량이 가장 많았고 지에스칼텍스와 현대오일뱅크, 에스케이에너지가 차례로 뒤를 이었습니다. 에스오일을 따로 떼어내 살펴보면 이천십팔 년 팔백팔십여만 톤에서 지난해에는 천만 톤을 넘어섰습니다. 올해 이에스지 평가에서도 에스오일은 환경 부문에서 한 등급 하락한 비등급을 획득하며 적신호를 보였습니다. 이에 대해 에스오일 측은 현재 이천오십 년 탄소 배출 넷 제로 달성을 목표로 탄소 경영 시스템을 고도화하고 있다며 친환경 경영을 강화하겠다는 대응책을 내놨습니다. 그렇다면 정유회사들이 환경에 대한 정부 지침을 제대로 따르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 현재로서는 정부의 탄소 중립 정책과 관련해 미이행 시 법적 규제 등 강제성을 띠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온실가스 배출량을 이천십팔 년 대비 사십 퍼센트 감축한다는 게 정부의 구상. 이를 실현하기 위해 엄중한 법제도 마련이 필요합니다. 팍스경제TV 박나연입니다.
미래 성장 동력인 스타트업 지원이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정책금융기관인 신용보증기금도 스타트업 조기 지원 플랫폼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 신용보증기금의 스타트업 컨퍼런스에 박현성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신용보증기금이 이천십사 년 스타트업 전담 영업조직을 꾸린 데 이어 퍼스트 펭귄 기업 보증과 프리 아이콘 보증, 혁신 아이콘 보증 등 스타트업 성장 지원을 위한 금융과 비금융 지원 체계를 구축해오고 있습니다.
제도를 지속적으로 확대해 왔습니다.
지난 오 년간 퍼스트 펭귄 기업 오백팔십육 개와 혁신 아이콘 서른아홉 개, 스타트업 네스트 기업 천육십 개를 배출시켰습니다.
스타트업과의 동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올해는 빅쓰리, 디엔에이 등 열두 개 중점 정책 분야에서 공모를 통해 미래 혁신 분야의 초격차 스타트업 기업을 발굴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scale-up 단계와 같이 스타트업 성장 단계에 따른 성장하였습니다. 스타트업 유니버스는 퍼스트펭귄과
지난 십오 일과 십육 일에는 스타트업과 민간 투자자 등 다양한 분야의 플레이어들이 참여한 스타트업 종합 컨퍼런스 사운드 이천이십일을 개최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타겟은 기업, 기관, 학교의 실험 주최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행사는 창업 경진대회와 네트워킹 프로그램, 투자 유치를 위한 아이알 피칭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습니다.
중에서 사회적 융자로 자리두고 있는 실정입니다. 실제로 시험 참여 사업을 어, 추진할 계획입니다.
신용보증기금은 사운드 이천이십일을 통해 스타트업 지원 전담 프로그램들을 통합 확대하고 다양한 스타트업 생태계 구성원을 위한 네트워킹의 장을 제공했습니다.
먼저 에듀테크
특히 스타트업 조기 지원 플랫폼인 신보 스타트업 유니버스를 선보여 눈길을 끌었습니다.
정책금융기관인 저희 신용보증기금도 역동적인 혁신 창업 생태계를 조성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해왔습니다. 오늘 런칭하는 스타트업 종합지원 플랫폼인 신보 스타트업 유니버스는 그 결실이자 새로운 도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구매 의사결정자로 독립해서 사업을 추진하고자
이번에 새로 설계된 신보 스타트업 유니버스는 퍼스트 펭귄, 혁신 아이콘, 스타트업 네스트 등 신용보증기금이 운영하고 있는 금융과 비금융의 통합 브랜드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초기 스타트업.
신보가 지향하는 스타트업 유니버스는 이렇습니다. 영국의 커피하우스와 같이 스타트업 플레이어라면 누구나 자유롭게 머무르는 소통의 공간입니다. 도전하는 기업, 혁신적이고 창의적인 사람과 아이디어, 다양하고 충분한 자금이 모이는 열정적인 플레이그라운드입니다.
약 서른
신용보증기금은 공공과 민간 분야가 협력할 수 있는 네트워크 구축, 프로세스 개선, 수요자 중심의 보증상품 확충 등에 나설 방침입니다.
네, 발표를 맡은 요레프세역입니다.
팍스경제TV 박현성입니다.
발표에 앞서 제가 A형.
인디게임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인디 영화, 인디 음악처럼 이 소수가 독립적으로 만든 게임을 말하는데요. 이 스마일게이트가 서울 강남 한복판에 인디게임 축제를 열고 이 직접 접하기 어려운 인디게임과 이용자들 간의 소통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박주영 기자입니다.
서울 신사동 가로수길에 있는 한 빌딩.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일 층까지 마련된 인디게임 전시부스에서 이용자들이 게임 체험에 한창입니다. 스마일게이트가 대중의 생소한 인디게임 문화를 많은 게임 유저들에게 소개하고 알리겠다며 인디게임 페스티벌을 열었습니다. 제일 회 온오프라인 인디게임 축제 버닝비버 이천이십입니다.
이제 꾸준히 창작 지원 사업을 하다 보니 점점 이제 규모도 커지고 이제 풀도 넓어지면서 이제 이런 창작자분들이 자신의 게임을 유저들에게 선보이고 전시할 수 있는 이런 페스티벌을 열고 싶어서
총 팔십여 개의 전시부스가 마련된 가운데 전시된 인디게임들은 액션, 레트로, 캐주얼, 아케이드 등 다양한 장르를 망라했습니다. 참가자들은 직접 게임을 시연해보며 개발자들과 대화했고, 개발자들도 그들로부터 게임에 대한 평을 전해듣는 만남의 장이 펼쳐졌습니다. 이처럼 스마일게이트가 인디게임 페스티벌을 개최한 것은 인디게임 개발자들이 자기 게임을 알릴 기회가 부족하고 피드백을 받아보기 어려운 현실을 해소하기 위한 이유에서입니다. 글로벌 플랫폼 스팀에 공개되는 게임이 하루에만도 일만 개 이상이기 때문에 인디게임이 성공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이에 스마일게이트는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스마일게이트 멤버십을 시작으로 십 년 넘게 인디게임 창작자들을 돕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인디게임 만드는 것 자체가 좀 어렵고 조금 힘든 길인데 저희가 좀 발판을 좀 해드리려는 과정을 지원해드리고 싶고요. 그러다 보면 게임 생태계 자체가 좀 더 활성화되고 좀 장기적으로 스마일게이트에도 도움이 되는, 좀 스마일게이트에 이제 지원을 받은 팀들이 인디게임 생태계를 활성화시키면 궁극적으로는 이제 아이티, 뭐 게임, 콘텐츠 생태계 자체가 좀 더 커지고 활성화되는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스마일게이트는 버닝비버 오프라인 전시를 십팔 일까지 운영하고 온라인 페스티벌은 스마일게이트 스토브 버닝비버 이천이십이 온라인 전시관을 통해 다음 달 십오 일까지 이어나간다는 계획입니다. 팍스경제TV 박주연입니다.
현대자동차가 미국 시장에서 누적 판매 천오백만 대를 달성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울산 공장에서 생산한 엑셀을 미국에 처음 수출한 이후 삼십육 년 만에 기록한 성과입니다. 현대차는 이 기세를 몰아 이천삼십 년까지 십구조 사천억 원을 추가 투자해 차세대 승부처이죠. 전기차 시장에서 주도권을 잡겠다는 포부입니다. 김홍모 기자의 보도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일월 울산 공장에서 생산한 소형 세단 엑셀을 싣고 미국 시장에 첫 발을 내디딘 현대차가 이십이일 누적 판매 천오백만 대를 돌파했습니다. 현대차는 미국 진출 첫 해에 엑셀만으로 십육만 팔천 대 넘게 판매했고 이듬해에는 이십육만 삼천여 대를 팔며 엑셀 신화를 만들어낸 바 있습니다. 미국 진출 이십 년째인 이천오 년에는 남부 앨라배마주에 첫 현지 생산 공장을 완공했으며 이후 시장을 급속히 확대해 이천칠 년 누적 판매 오백만 대, 이천십오 년 천만 대를 달성하는 등 호실적을 이어갔습니다. 이 같은 성장세는 싼 가격에서 품질로 이어지는 시대 흐름에 맞춘 적절한 판매 전략이 유효했기 때문입니다. 현대차는 첫 진출 당시에는 미국 티비 광고에서 글로벌 브랜드 신차 한 대 가격에 엑셀 두 대를 살 수 있다며 싼 가격을 앞세웠습니다. 싼 맛에 타는 가성비차로 소비자들에게 인식되기 시작될 무렵 정몽구 명예회장이 천구백구십구 년 브랜드 이미지 개선을 위해 보증기간 십 년 십만 마일이라는 파격적인 정책을 내놓으며 품질 경영의 기틀을 다졌습니다.
현대차가 그 과거에 엔에프 소나타가 출시가 되면서 그 전까지는 좀 고장이 잦은 차라는 인식이 있었는데 기술적으로 성능이 개선되니까 그 미국에서 차량이 일단 인정받기 시작했고 제네시스 브랜드가 성공적으로 미국에 안착을 하면서 그 브랜드 이미지가 제고가 됐고 그러면서 resale value까지 올라가면서 미국 내에서 현대 기아차의 이미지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현대차 그룹은 북미 시장에서 이 년 연속 시장 점유율 십 퍼센트 달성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올해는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누적 판매량 기준 현대차와 기아가 각각 오 점 육 퍼센트, 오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합산 점유율로 따지면 십 점 육 퍼센트로 미국 현지 언론들은 올해 현대차 그룹이 점유율 십일 퍼센트를 넘길 것이라는 예상을 내놓고 있습니다. 일본 도요타가 천구백오십칠 년 미국에 첫 진출한 이후 사십오 년 만인 이천이 년에야 시장 점유율 십 퍼센트를 처음 달성한 것과 비교하면 십 년가량 빠른 성장세입니다. 최근엔 전기차 일 위 시장인 미국에서 전동화 전환의 선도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전기차와 하이브리드차 같은 친환경차 판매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현지 판매를 시작한 아이오닉 파이브는 올해 들어서만 이만 대 넘게 팔렸으며 코나 일렉트릭 역시 올 들어 구천 대 가까운 판매고를 올렸습니다.
지난 시월에는 미국 남부 조지아주 브라이언 카운티에서 전기차 전용 공장 현대차그룹 메타플랜트 아메리카 기공식을 개최했는데 연간 삼십만 대 생산 규모의 현대차그룹 메타플랜트 아메리카는 이천이십오 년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Together, well, we will make uh, the new Hyundai Motor Group Metaplant America the envy of the industry. Um, our ten billion dollars investment in this E V plant and other U S operations in proof of our strong commitment to elect- electrification and the region.
현대차 가운데 미국 시장에서 가장 많이 팔린 모델은 아반떼로 천구백구십일 년 판매를 시작해 올 십이월까지 삼백오십삼만 대가 판매됐습니다. 다음으로는 소나타와 산타페, 엑센트, 투싼 순입니다.
글로벌 메이커들의 경쟁이 치열한 미국 시장에서 의미 있는 성과를 달성하게 됐습니다. 향후 경쟁력 있는 신차 출시, 전기차 라인업 확대 등을 통해 미국 시장에서 성장세를 이어나가겠습니다.
올 상반기 기준 테슬라에 이어 미국 내 전기차 판매량 이 위를 달리고 있었던 현대차, 기아지만 포드가 일월에서 십일월 오만 삼천칠백오십이 대를 팔며 현대차, 기아를 제치고 이 위로 올라섰습니다. 여기에 북미산 전기차에만 세액공제 형태의 보조금을 주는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영향으로 내년에는 더 큰 타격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이알에이 대상이 되기 위한 대전제 요건인 북미 최종 조립이라는 조건을 갖추기 위해선 조지아주의 전기차 공장이 필수지만 가동 시점이 이천이십오 년이어서 이, 삼 년간의 보조금 공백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미국서 누적 판매 천오백만 대 달성이라는 기념비적 성과를 이룬 현대차의 다음 행보에 많은 이들의 시선이 쏠립니다. 팍스경제TV 김홍모입니다.
이천칠백 평 규모를 어, 삼 년 만에 꽉 채울 수 있을 정도의 컨텐츠를 좀 준비를 했고요. 특히 이십삼 일부터 일월 일일까지는 어, 다양한 공연이 거의 매일 열릴 예정입니다. 이십사 일과 이십오 일은 어린이 합창단이라든가 밴드 공연, 그리고 가스펠 공연까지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또 야외에서는 미디어 파사드 쇼가 열릴 예정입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코로나가 완화된다라고 하면은 엔터테인먼트적인 행사, 그리고 또 이런, 어, 시즌에 맞는 환경 연출을 좀 더, 어, 다양하게 계속 진행할 계획입니다.
올해 증시는 미국의 금리 인상과 우크라이나 전쟁 등 글로벌 악재, 그리고 국내 부동산 경기 침체 등으로 인해 참 힘든 한 해를 보냈습니다. 내년 투자자들은 어떤 키워드에 주목해야 할까요? 김하슬 기자가 백영찬 상상인증권 리서치센터장을 만나 투자 전략을 들어봤습니다.
올해에 이어 내년에도 주식시장이 살아나기 쉽지 않은 상황. 그래도 위기는 기회란 말도 있습니다. 백영찬 상상인증권 리서치센터장도 증시 변동성이 있는 시점에 오히려 용기를 내 주식을 매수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또 내년 증시 키워드로 중국의 개방과 신보호 무역주의를 꼽으며 이와 관련된 종목에 주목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저희 상상인증권 생각하는 시장은 지금부터 조정 시에 매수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물가 인상, 그다음 금리 상승은 이제 주가에 더 반영되진 않을 겁니다. 주가 상승을 막을 뿐이지 주가를 떨어뜨리지 못할 겁니다. 중국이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커질 거예요. 결국 경기 호황기가 들어올 거라 보고 있어요. 사망자가 나오거나 내년 일월 설 전후로 확산율이 높아질 겁니다. 근데 그게 가야 될 방향이거든요. 올해 삼월 달에 상당히 많은 환자들이 났고 사월, 오월에 급격히 안정화된 것처럼 중국도 그렇게 될 거라는 거죠. 피비알로 봤을 때 영 점 구 배 이하로 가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익 추정치로 감안한 이천이백 정도를 바닥으로 보고 있고요. 이천이백 정도에서는 매수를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요. 상단은 이천육백까지 열려 있다고 보고 있어요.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올해보다 내년에 이익은 감소합니다. 다만 밴드가 올라가는 이유는 내후년에 대한 실적 기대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실적이 안 올라가는데 주가가 왜 올라가냐 얘기하지만 실적이 선행하기 때문이고요. 상반기에 상승하고 하반기엔 강보합이다라는 겁니다. 키워드가 두 가지로 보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중국이고요. 두 번째는, 어, 신보호무역주의예요. 중국은 뭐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코로나 방역을 해제했고, 그럼 여기에 가장 수혜주는 뭘까요? 중국 소비주죠. 그러니까 중국에 있는 보따리상들이 한국에 다시 오지 않을까요? 화장품, 그 다음에 일부 면세점들이 주가가 다시 이미 좀 올랐지만 충분히 오를 것 같다고 보고 있고요. 중간재를 만드는 소재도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 아이티 제품이라든가 자동차, 그 다음 기타 내구재들의 소비가 늘 겁니다. 자동차나 아이티나 가구나 내구재에 대한 제품의 수요가 늘 거고, 플라스틱이나 철강 같은 걸 만드는 화학이나 철강 기업들의 주가가 당연히 좋을 겁니다. 이미 올해 여름 팔월 달에 발효된 아이알에이 법안이라고 있어요. 뜯어보면 간단합니다. 미국에서 생산된 것만 쓰겠다는 거고요. 앞으로 십 년 뒤는 뭐냐면 미국이 원하거나 유럽이 원하는 걸 만들어 줄 수 있냐 없냐만 갖고 수혜를 받을 수 있어요. 한국이 제일 잘하는 게 뭐냐면 이차 전지하고 지금 갖고 있는 태양광입니다. 모두가 원하는 에너지 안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 한 번 더 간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 수출 노선에서의 방위가 중요하거든요. 방위라는 개념은 결국 방산이거든요. K방산은 추가적으로 엄청난 수준 물량이 있고 또 추가적 수주도 예상되기 때문에 당연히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내후년 아니면 이, 삼 년 후를 기대할 수 있는 게 바이오가 사실 그동안 많이 쉬었고 최근에 미국에서도 바이오 지수가 K바이오에 대해서 주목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중국이 코로나 푼다는 건 중국이 경기 부양이 된다는 뜻이고 달러에 대항할 수 있는 유일한 화폐는 위안화입니다. 저는 오히려 위안화가 올라가면서 달러가 상대적인 약세가 될 수 있을 거고 미국 경기는 지금 소비가 나빠지기 시작했거든요. 미국의 테슬라나 아니면 애플은 내년 하반기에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예측이란 큰 그림 안에서 전략은 짰지만 전술은 다를 수 있거든요. 그럼 인내심을 갖고 방향성은 맞다. 다만 그 속도가 우리 예상보다 느리거나 또 빠를 수 있을 때 그거에 대한 어떤 단기적인 변화 방향성에 대해서는 크게 흔들리지 말자. 제가 생각하는 거는 리서치센터의 색깔을 좀 차별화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유니콘 기업에 대한 부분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었던 많은 유니콘 기업들, 야놀자라든가 일조 이상 유니콘 기업들이 시총이 빠지면서 많이 유니콘이 안 됐지만 저는 내년 하반기부터 또다시 주목받을 거라 보고 있거든요. 어떤 유니콘 기업의 선제적인 커버링이 분명히 차별화될 거라 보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아이비 지원에 대해서도 좀 더 확대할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고, 우리가 그룹과의 시너지 그리고 중소중견기업을 위한 전문 증권사가 별로 없다는 점도 아쉽고, 그런 중소중견 기업을 위한 리서치센터의 역할을 좀 더 확대해야 되겠다.
네, 이어서 엔젠바이오를 살펴보겠습니다. 국내 최초로 정밀 진단 시장을 개척한 엔젠바이오가 내년에 본격적으로 해외 시장 공략에 나섭니다. 김효성 기자가 최대출 대표를 만나 회사 비전을 들어봤습니다.
차세대 융복합 바이오 기술 개발에 주력하며 유전체 분석 기술을 통한 최적의 맞춤 치료법을 제공하고 있는 기업 엔젠바이오. 엔젠바이오는 끊임없는 연구 개발을 통해 모든 질병에 대한 조기 진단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내년부터 해외 시장 공급을 극대화해 해외 매출 비중을 삼십 퍼센트로 늘리고 오 년 안에 칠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겠다고 자신했습니다. 최대출 대표의 글로벌 전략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국내 처음으로 이제 엔지에스 기술 기반으로 정밀 진단 시장을 처음으로 저희가 개척을 했습니다. 식약처 임상도 국내 최초로 저희가 받았고, 현재 이제 뭐 서울대병원이나 뭐 이제 여러 해외에도 수출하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혈액암 관련된 엔지에스 정밀 진단 제품도 만들었고, 또 관련된 분석 소프트웨어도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고형암 관련된 제품, 고위험성 질병, 그리고 엔지에스로 할 수 있는 질병 진단 분야는 저희가 대부분 다 개발을 상용화해서 국내 병원과 해외 수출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이제 결핵 관련된 정밀 진단 제품, 어, 알앤디 결과물이 상당히 좋게 잘 나온 결과물인데요. 치매 조기 진단 관련된 유전자 바이오마커 발굴하고 실제 진단법으로 상용하는 단계는 남아 있습니다.
치매 조기 진단은 어떻게 보면 진단 시장에서 가장 이상적인 진단 기술입니다. 아산병원 정신과하고 국책연구과제를 통해서 한 이 년, 이 년여 정도 해서 발견했고요. 현재는 치매 조기 진단 관련된 치매와 매우 밀접한 유전적인 바이오마커를 저희가 기존에 나와 있는 것 외에도 여러 개를 과학적으로 증명을 했습니다. 어떤 임상적인 결과를 얻어내려면 앞으로 한 이 년 정도, 이 년에서 삼 년 정도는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엔지에스로는 결핵 약과 관련된 내성균까지 알 수 있고요. 결핵균과 관련된 모든 균을 동시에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런 거에 이제 증명이 됐고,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유럽 최신당 의료기기 인증을 받았습니다. 실제 요게 이제 상용화되면 선진국에서도 결핵균 검사를 많이 합니다. 그런 시장에 충분히 저희가 시장성이 있다고 판단되고, 이건 이제 내년도에 본격적으로 사업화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엔지에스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지고, 그리고 다시 최근에 이제 그 대리점들이 또 저희 제품 찾고 있고, 그래서 지금 사 분기, 삼 분기에만 해외 대리점 저희 제품 데모한 데가 열세 군데가 됩니다. 그냥 시장 분위기가 많이 바뀐 걸 이제 저희가 체감하고 있고, 현재는 한 스물아홉 개 대리점들은 확보해 놨습니다. 내년에는 목표는 삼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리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궁극적으로는 저희는 앞으로 한 삼 년 안에, 길게는 오 년 안에 해외 매출 한 칠십 퍼센트까지 올리는 걸로 저희는 해외 쪽에 힘을 많이 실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연구개발할 게 너무 많습니다. 저희가 내년에는 중점적으로 상용할 게 액체생검 기반 진단 기술입니다. 그럼 혈액에서 폐암의 암세포를 디엔에이를 조각 검사해서 예측을 할 수 있는, 그것도 내년에 상용해야 되고, 결핵 제품 관련해서 상용화, 실제 수익을 올해보다는 훨씬 더 높은 매출을 창출하려고 하고 있고요. 안정적으로 저희는 우상향해서 계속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넥스테이지 전시 제목에 담은 뜻은 넥스트 스테이지 합성어로 문화예술의 새로운 다음 시대가 열리면서 게임이 예술의 무대에 오른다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게임업계 최초로 국내 대표 문화예술 공간인 예술의 전당에서의 전시를 통해서 게임의 문화예술적 가치를 제고한다는 의미가 있으며, 게임 속 아트들을 해체, 재구성하여 누구나 낯선 공간에서 게임 아트를 느낄 수 있는 새로운 경험을 선사하고자 합니다.
네, 이상으로 비즈앤머니를 마칩니다. 다음 주에도 우리 기자들이 발로 뛰는 생생한 현장의 모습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